아이씨. 아버지, 여기 어딥니까? 예? 예, 여기 어딘 것입니까? 아. 아버지, 요 동사무소. 동사무소 옆입니다. 저 안 보이소? 저 택시 보입니까? 아버지, 요 흰 택시. 요 앞에 요 동사무소, 요 동사무소입니다. 아, 천천히 한번 가보시다. 천천히. 예, 예. 예? 아, 안경냐? 모르겠습니다. 이제 얼마나인지 모르겠고. 옛날 같이 아버지 그리 안 비쌉니다. 이제 세상이 많이 좋아져서 옛날 뭐 안경 맞추면 몇십만 원 하고 이랬었는데 요즘 그리 뭐 좋은 거 안 해도 되고. 그리고 안경값이 다 싸졌어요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자.
좋습니다, 아버님. 좋습니다. 수술하실 분입니다. 아버지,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만 눈 좀 잠깐 만질게요, 아버님.
요 좀 찍어도 되죠?
아, 예.
그냥 아버지하고 그냥 추억입니다.
아, 예.
예.
상관없습니다. 잠시만요. 이마를 조금만 더 붙이시면.
예. 아버지 그대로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.
예, 맞습니다. 아버님, 지금은요?
3단.
좋으세요. 지금은요, 아버님?
제가
예, 좋네요.
아우, 다 맞추네, 야.
지금은요.
예?
안경 필요 없으신데. <laughs> 지금은요, 아버님.
<laughs>
지금 혹시 읽을 수 있으세요? 자, 보세요. 자, 지금 보시는 거랑 요거 넣고 보시는 거랑 좀 차이가 있으십니까, 아버님? 자, 빼고 보는 게 잘 보이시나요? 요거 하나 넣는 게 더 잘 보이시나요? 큰 차이 없으세요, 아버님?
그냥 차이가 없네.
큰 차이는 없어요, 아버님? 근데 빼고 보는 게 나으십니까? 하나 넣고 보는 게 나으십니까? 큰 차이 없으세요?
하나고 뭐 조금.
조금은 낫죠, 아버님?
예.
그죠, 그죠? 잠깐만요. 지금 오른쪽은
아우, 잘 갑시다. 눈이 안 나빠서 아버지 뭐 안경을 안 해도 된답니다.
그런 것도
예. 그래서 뭐 그냥 아버지 눈 좋으니까 아까 많이 맞췄지. 뭐 제 보니까 아버지 거의 다 맞췄다 아닙니까? 그래서 눈이 좋답니다, 아버지.
다
예. 아버지 여기 어딘지 알겠습니까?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?
음,
집 밑에 사거리, 집 밑에 고현 도로입니다, 고현에.
그렇죠.
예. 가시다. 으차. 아버지 뜨뜻하지? 예. 햇빛을 많이 봐야 됩니다. 조금만 이따 들어갑시다. 예. 오후에 아버지 안경 하나 맞춰드리려고 갔더만은 뭐 저 흐릿해서 안 보이신다 하고 갔는데 참 눈물만 흘리고 가네요. 아, 쉽게 말해서 이제 너무 나이가 들어서 눈에 이제 약발이 이제 안 받는 거죠. 안경을 아무리 도수를 올려도 약발이 안 받는답니다. 그전에는 아버지 안경을 쓰셨는데 돋보기를 이제 정상 눈도 많이 저하가 됐다는 말입니다.
예, 참 그래도 안경사 아저씨한테 참 고마운 게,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참 가슴이 먹먹하게 막 눈물이 조금씩 흐르고 이러니까 안경사 아저씨도 참 <laughs> 서로 미안해가지고 참 사람이 늙으면은 참 서럽네요. 불쌍하고. 예, 결국은 아버지 안경은 못했습니다. 예, 필요가 없네요 이제.